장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오 절로 구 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 구약 사백십칠 페이지 사무엘상 칠 장 오 절로 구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구 절 말씀 같이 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함께합니다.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아멘. 아, 등산을 가면 산을 막 올라가는데 등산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내려올 산을 뭐하러 올라가냐 그리고 올라가요. 저도 뭐 그렇게 등산을 좋아하는 형편은 아닙니다. 몸이 무거우니까 많이 걸으면 무릎이 아파가지고 될 수 있으면 평지를 걸어야지 이렇게 산 있는 데는 걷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마라톤도 그래요. 이것도 좀 달리기를 좀 이렇게 좀 천천히 하면 괜찮은데 달리기를 오래 하게 되면 이 좀 무게가 많이 나가는 사람들은 허리와 이 무릎에 발목에 통증을 주니까 좀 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뛰어본 거라고는 대학생 때인 것 같은데요. 대학생 때 제가 하프 마라톤 해가지고 한번 뛰었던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는 마라톤 뛴 기억이 없습니다. 한 번 딱, 한 번 딱. 운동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고, 여러분 처음에 뛸 때는요 아주 기분 좋게 같이 간 사람들이랑 번호판 붙이고 여기다가 이름 쓰고요 해가지고 야 오늘 완주하자 해가지고 기왕 완주하는 거 말이지, 그래도 사람들 삼분의 일 앞에는 가야 되지 않겠냐, 삼분의 일쯤 무리 앞에는 가야 되지 않겠냐 해가지고 기운차게 출발하거든요. 그런데 출발할 때는 몸도 마음도 가볍고 참 좋았는데 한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쯤 뛰니까요 그때부터요 모든 생각이 피곤한 거예요.
누가 이거 뛰고 가자고 그랬는지, 누가 여기 가자고 그랬는지 그 사람 얼굴부터 생각나고요. 힘든 거예요. 등산도 가자 그러면 처음에 갈 때는 야, 그거 어떻게 올라가냐 하지만 그래도 주차장 내리면 사람들이 막 배낭 나고 울긋불긋한 옷 들고 막 이렇게 올라가면 야, 오늘 산에 가서 좀 시원한 바람도 공기도 좀 쬐고 올라가자 하고 올라가는데 가다가 정상까지 올라가려고 그러면 중턱쯤 가면 어떻게 돼요? 숨이 막히고 힘들고 야, 이거 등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산 뭐하러 왔냐? 남이 했던 얘기 얘기하면서 불평의 이야기들을 우리가 하는 것들을 봐요. 인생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인생을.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기 때는 모두 모르니까 응애 하고 운다 말이죠. 아이들이 보통 하루에 태어나가지고 웃기 시작하면 이백 번에서 삼백 번 정도를 웃는다 그래요. 조금만 해도 까르르 웃잖아요. 우리들은 그거 보고 참 귀엽고 그 웃는 애들이 있으면 집안에 생기가 돈다고 그런단 말이지. 그런데 그 아이들이 컸어요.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은요, 하루에 많이 웃으면 열 번에서 이십 번이에요. 오늘 몇 번이나 웃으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 보고 이렇게 빙긋이 웃거나 그냥 마음으로 그렇게 웃는 게 아니고 야 하고 한번 하하 하고 소리내서 웃었던 것이 오늘 몇 번이나 웃었던가. 아이들이 이십 대 때 처음 출발하면 온 세상의 일을 다 알 것 같지? 어? 다 대학 졸업하고 직장 들어가면 야, 내가 이제 이 졸업한 지식과 지능으로 세상에 뭔가 보탬이 되고 말이지 큰 일을 한번 해보고자 큰 꿈을 가지고 직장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처음엔 그랬지. 그런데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고 상사한테 구박당하고 밑에서 유능한 후배들이 막 올라오고 일은 계속 쌓이고 겹치고 그러면 직장 생활이 좋은 게 아니에요. 힘들고 피곤한 거지. 인생사가 다 그런 것 같아요. 누구나가 다 사업을 시작을 하면 잘 되게 하려고 시작하지 못 될 거 생각하고 시작하는 사람 봤습니까? 싸우는 사람들이 내가 질 거다 생각하고 싸우는 거 봤습니까? 다 이기려고 싸우지. 그러나 이기는 사람만 있는 거고 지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항상 내 마음대로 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인생이 처음에 출발하고 인생이 지나가면서 조금씩 다르고 힘든데 인생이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다 보니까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리더라. 하나님을 찾을 여유가 없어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웃을 시간이 없어요. 하나님을 떠올리면서 감사할 시간이 없더란 말이에요. 막 바쁜 거예요, 지금. 걸어가고 하루하루 몇 시에는 뭘 해야 되고 몇 시에는 뭘 해야 되는 이 시간에 쫓겨가지고 살다 보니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잊지 말아야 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더라 하는 거예요. 살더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들은 자기를 높여요. 자기를.
사람이 하다가 무슨 일이 잘 되면 그 잘 되는 것을 통해서 자기를 높이고, 좀 안 되다가 어렵다가 힘들다가 그 일이 좀 되는 것 같으면 은근히 내 힘과 지혜를 자랑하고 싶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두 번째는 자기를 높이는 삶으로 자꾸 자꾸 치우쳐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신앙이 은혜로울 때는, 내 믿음이 살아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다고 신앙생활을 출발을 했는데, 그 신앙생활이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습관처럼 그냥 흘러가 버리고, 남들이 가자 하니까 그냥 가는 것이 되는 것이고, 앉아있는 시간이 되니까 앉아있다 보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사람이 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 돌려야 할 그 자리에서 나도 모르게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하는 인생들이 되어져 가더라는 거예요. 언제까지 나를 자랑할 수 있겠는가? 언제까지 나를 높일 수 있겠는가? 마지막 하나님 심판대 앞에 가서도 나를 자랑하고 내 의를 높일 수 있겠는가? 여러분, 사람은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 종착역을 보고 달려가는 거예요. 누구나 다 종착역이 있어요. 그때를 준비해야 돼요. 마지막 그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다 왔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나의 인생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 내 본성은 자꾸 나를 높이려고 하지만, 그러나 신앙으로 기도하고 이와 같은 은혜의 자리에서 말씀을 통해 말씀을 들으면서 나를 높이면 안 되지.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자랑하면 안 되지. 하나님을 자랑해야지. 자꾸 나를 되새김질하고 신앙을 되찾아가고 처음 믿었던 그 신앙으로 되돌아가 하나님을 높임으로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제자들을 뽑으려고 하는 그때 자격을 이야기하시면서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면서 자신을 낮추고 종이 되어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하나님을 높이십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삶이 되어져야 되겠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가정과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높이자. 그러면 하나님을 높인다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이냐 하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냐. 첫 번째는요, 한번 따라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생각한다.
항상 하나님을 생각한다. 잠언서 사 장 팔 절에 봤더니 다윗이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면서 아들 솔로몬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 중심주의로 살아야 한다고 지금 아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요, 하나님을 높이는데 그만큼 높였던 사람도 드물어요. 뺏겼던 하나님의 법궤를 찾아가지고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왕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 법궤가 들어온 곳에 기뻐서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같이 춤을 추며 바지가 내려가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법궤가, 빼앗겼던 법궤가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온 것만을 생각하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왕의 채통이고 왕의 체면이고 이런 것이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높여드렸던 거예요. 왕이 어찌 그럴 수 있느냐? 아니에요. 체면도 채통도 명예도 내려놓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높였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렇게 높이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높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 왕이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녀도 죽지 않았습니다. 살았어요. 오히려 사울 왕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큰 왕이 되도록 하나님은 그를 이끌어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는 이 이스라엘이 주변 나라에 세를 바치는 나라였는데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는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에 세를 바치는 세력이 큰 나라로 높여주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나를 높이는 거하고 하나님이 나를 높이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여러분, 내가 나를 높여서 인정받으려고 하고, 내가 나를 자랑해서 높아지려고 하고, 내가 나를 자꾸 드러내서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람들을 움직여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여러분을 인정하고 여러분을 높여주고 여러분을 자랑할 수 있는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인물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인물이 진짜 인물이요, 그런 인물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요셉이란 사람을 우리가 또 알아요. 요셉이 감옥에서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을 해줘요. 근데 꿈을 해석한 다음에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약 이 년 동안을 감옥에 더 있게 돼요. 성경에서는 그가 이 년 동안 감옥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기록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 창세기 사십일 장을 보게 되니까 바로 왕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그러니까 아마도 이 요셉이 꿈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마다 그 꿈을 잘 해석해 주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왕은 그간 요셉이 있었던 감옥에서의 삶의 이야기를 들었고, 그래서 야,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그런 능력과 재주가 너에게 있다더라 하고 왕이 인정을 해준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아가지고 팔려나갈 때 나이가 열일곱 살이에요. 그때부터 보디발 장군의 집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또 거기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애매히 모함을 당하고 감옥에 들어가고 바로 왕에 서가지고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될 때까지 십삼 년이에요. 십삼. 십삼 년 동안 누구도 알아주지 아니하고 애매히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지금 감옥소에서 이 년여 동안을 갇혀 있으면서 그 이름도 드러나지 않는 모습으로 죽은 듯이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인정받는 거예요. 누구한테? 바로 왕한테 인정받는 거예요. 왕한테 인정받으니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동안 내 힘들었던 삶 보상받는구나. 그동안 힘들었던 내 삶이 이렇게 인정받겠구나 생각하니까요, 자신을 높이고 싶고 이때다 나를 자랑하고 싶고, 야 이제는 고생 끝이요 행복 시작이구나 생각하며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을 높일 때가 된 거예요. 왕이 자기를 인정해 주니까. 그러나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고백한 것처럼 요셉은 높아질 수 있는 순간, 자기를 자랑할 수 있는 그 순간에 그 모든 걸 자기에게 돌리지 아니하고 그 모든 높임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억울함을 보상받는다고 누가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십삼 년간 고생했던 그걸 생각하면 그래도 괜찮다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그의 이름을 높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 거예요. 팔려와서 고생했던 십삼 년 동안 요셉은 아마도 하나님만 생각한 거예요. 내 꿈을 이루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내 꿈을 이루어 주시고 나를 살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고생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생각을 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묵묵히 기다리는 인내의 삶을 살았고, 항상 하나님을 생각했던 그 훈련이 잘 돼 있다 보니 바로왕의 칭찬과 인정 앞에서 나를 드러내고 자랑할 수 있는 그 순간에도 그는 평소 하던 대로 항상 늘 그랬던 것처럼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편안하게 대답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한순간에 되는 줄 아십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을 항상 바라보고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는 것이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훈련을 잘해야 어느 순간에 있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어려울 때나 애매한 고난이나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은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늘 생각하는 훈련, 그 훈련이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이게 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높이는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을 때만 기쁠 때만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려울 때나 애매한 고난이나 내가 기대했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감옥에 갇힌 것 같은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셔서 하나님이 나를 높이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는 그 삶은 어떠한 삶입니까? 첫 번째는 항상 하나님을 생각한다 그랬어요. 두 번째는요, 한번 따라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본다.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돈을 벌고 건강해야 되고 좋은 직장 가야 되고 열심히 살아야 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되는 모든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잘 돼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 어려운데 잘 돼야 돼. 왜? 그 잘 돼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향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고, 그러한 분명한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가나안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한번 살폈죠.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하고 이야기를 해요. 나를 도왔던 하나님, 이스라엘을 도왔던 분이 오직 하나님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따라가겠다고 여호수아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고백을 했는데요. 그런데 그들은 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고 시험이 올 때마다 그들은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삶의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지켜야 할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궤를 구별되게 지키지 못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올 때마다 그들은 흔들렸고 방향을 잃어버렸고, 그 시기에 등장한 사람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예요.
사무엘 선지자는 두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너희 중에서 이방신들과 아스다롯 이것을 제하여 버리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섬기라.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건지 우상을 섬기는 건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삶의 방향을 분명하게 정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전쟁이 날 때마다 백성들은 떨었어요. 믿음의 대상이 흔들렸어요. 그 불꽃이 꺼져갖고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섬겨야 되는지 헷갈렸어요. 믿음의 시선의 집중이 흔들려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느 자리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의 믿음의 방향이 흔들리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 내가 믿고 따라갈 분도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나를 구해주시고 도와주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믿음이 흔들리거나 방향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하나님만 높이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방향을 잃어버리면요, 영적으로 타락하는 거예요. 믿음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면 그것이 바로 영적인 타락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바라는 것이 있어요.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언제나 하나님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마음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마다 그 마음이 나누어지고 그 방향이 흐트러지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세상에 한 발 드러내놓고 살아가는 그러한 우유부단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성도는 죽는 거예요. 하나님에 향한 분명한 믿음의 방향을 놓치게 되면 타락하고 사탄의 밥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 여러분의 신앙은 하나님을 분명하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여러 가지 시험과 물질이나 생명을 바쳐야 할 어려운 순간에도 여러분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 요즘은 약간의 타협도 합니다. 하나님과 조금은 거리를 두어야 하지 않겠냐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적당하게 예수 믿고 이만큼만 믿으면 되지 않겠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사무엘, 예수님의 말씀은요, 오직 하나님만을 향해야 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놓치면 그 인생은 끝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여 열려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고 내 마음의 문을 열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래서 항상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방향으로 설정되어져 분명한 목적을 정하고 그 삶으로 나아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라. 한번 따라합니다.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한다. 사무엘은 하나님을 향해서 사람이 결심하는데 그 결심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사무엘상 칠 장 오 절에 보니까 백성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위기를 극복하고 방향을 잃은 백성들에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 지금의 어려운 삶을 뒤집어서 좋은 환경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 불안하고 외롭고 힘든 내 삶을 방향을 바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기 위해 나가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 그래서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미스바로 모이라 그랬어요. 이 미스바가 해발 약 육백 미터 정도가 되는 작은 구릉인데요. 산 아래에서 위에까지 물을 떠가지고 오게 했어요. 그리고 그 위에서 금식을 하게 했어요. 산 아래에서 물을 가지고 그 위에까지 올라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사무엘이 요청하는 것이 있었어요. 힘들게 간절하게 그 산 위에서 기도하기를 바랬고요. 지금까지 산 아래에서 방황하고 길을 잃었던 삶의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는 산 위에 올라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겠다라고 다짐하는 시간들을 갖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미스바로 모여 기도하게 했던 거예요. 지금 한국 교회, 한국의 가정들에 필요한 것이 바로 미스바와 같은 기도입니다. 길을 잃어버린 사람들, 믿음이 약해진 사람들, 삶의 방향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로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미스바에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미스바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가정에서 하지 못했던 기도, 이 성전에 올라와 기도한다면 충무중앙교회가 여러분을 세우고 회복시키는 미스바의 기도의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을 그 마음에 담고 간절히 기도해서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여호와 이레가 나와요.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응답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 사무엘은 그대로 있을 수가 없어 그곳에 돌을 세우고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말씀했어요. 사무엘은 기도의 능력을 보여줬어요. 집중해서 한 마음으로 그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고 그 마음을 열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미스바에 올라가면 하나님을 만나고, 미스바에 올라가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미스바에 올라가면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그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표적들을 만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실망하지 말고, 인생살이 힘들다고 해서 어려워하지 말고, 기도의 땀과 간절한 눈물을 흘릴 때 실망하지 않도록 도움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에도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방법은 하나님을 늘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늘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러분의 가정에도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돌을 세울 수 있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에벤에셀의 기념비를 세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높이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셔서 여러분이 무엇을 가지고 이 밤에 기도하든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시는 그러한 축복의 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